손태진, 5개 국어 즉흥 연주로 무대를 장악하다. 제작진이 유재석과 견줄 만하다고 극찬하며 그의 천재성을 인정했다. 음악 무대 너머 예능계 접수 나선 손태진. JTBC 팬텀싱어 시즌 1분 우승을 시작으로 최근 MBN 불타는 트롯맨에서 클래식 전공자 최초로 우승을 차지하며 트로트계의 새로운 바람을 몰고 온 손태진이 이번에는 예능계 접수에 나선다. 오는 10월 18일 첫 방송되는 ENA 새 예능 길치라도 괜찮아 출연 소식이 전해지면서 대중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브레인 테너의 예측 불허 여행기. 길치라도 괜찮아는 길 찾기에 서툰 연예인들이 유명 여행 크리에이터의 코스를 따라가며 벌이는 리얼 버라이어티 프로그램이다. 손태진은 여기서 영어, 이탈리아어, 프랑스어, 중국어, 한국어까지 5개 국어에 능통한 언어 천재로서의 면모를 유감없이 발휘할 예정이다. 제작진에 따르면 첫 촬영 당시 손태진은 미로 같은 골목길에서 이탈리아어로 길을 묻고 현지 상인과 프랑스어로 흥정을 하는 등 뛰어난 언어 능력을 선보여 출연진과 스태프를 놀라게 했다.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도 유창하게 외국어를 구사하는 그의 모습에 현장에서는 손태진 덕분에 우리 팀은 너무 괜찮았다 하는 찬사가 쏟아졌다는 후문이다. 유재석급 극찬, 예능 천재 가능성 입증. 김현우 PD는 제작 발표회에서 음악 무대에서는 워낙 진지하고 카리스마가 넘치는 이미지라 예능에서의 활약이 궁금했다며 그런데 카메라가 돌아가자마자 5개 국어로 능숙하게 상황을 해결하고 멤버들을 웃게 만드는 순발력에 정말 깜짝 놀랐다. 이건 유재석급이라고 생각했다고 극찬했다. 방송 전부터 유재석급이라는 최고의 찬사를 받은 것은 손태진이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예능인으로서도 충분한 자질을 갖추고 있음을 보여준다. 실제로 그는 촬영 중 갑작스러운 폭우에도 당황하지 않고 즉석에서 멤버들과 함께 Singing in the Rain, Singing in the Rain을 열창하며 현장의 분위기를 반전시켰다. 이처럼 예측 불가능한 상황에서 빛나는 그의 재능은 길치라도 괜찮아의 핵심 재미 요소가 될 것으로 보인다. 팬덤 파워와 대중성을 모두 잡다. 손태진의 예능 진출은 그의 대중적 인지도를 한 단계 더 끌어올릴 강력한 기회로 평가된다. 그는 이미 불타는 트롯맨 종영 이후에도 단독 팬미팅 티켓을 매진시키고 듀엣곡 이제 내가 지킬게요를 음원 차트 상위권에 올리며 막강한 티켓 파워와 음원 파워를 과시했다. 그의 길치라도 괜찮아 출연 확정 이후 온라인 화제성 지수는 전주 대비 176% 상승하며 전체 예능 출연자 화제성 15위에 올랐다. 팬덤은 첫 방송 시청률 5% 달성 시 특별 영상 편집본을 공개하겠다는 공약까지 내걸며 그의 새로운 도전을 열렬히 응원하고 있다. 뛰어난 언어 감각과 음악적 재능, 그리고 따뜻한 인간미까지 갖춘 손태진.
그는 유재석, 강호동 같은 기존 예능 거장들의 뒤를 잇는 새로운 세대의 예능 아이콘으로 떠오를 잠재력을 보여주고 있다. 손태진의 웃음과 재치가 시청자들의 주말 저녁을 어떻게 바꿀지 오는 10월 18일 첫 방송이 그 해답을 제시할 것이다. 제공해주신 글의 내용을 바탕으로 손태진의 ENA 길치라도 괜찮아 출연에 대한 기사를 확장하여 작성하겠습니다. 손태진, 예능 황태자로의 화려한 변신, 지성과 감성, 그리고 웃음으로 무장하다. 무대 위에서 압도적인 카리스마를 뿜어내던 테너 손태진이 예능계의 새로운 황태자로 떠오르고 있다. JTBC 팬텀싱어, MBN 불타는 트롯맨에서 연이어 우승을 차지하며 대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던 그가 ENA의 새로운 리얼 버라이어티 별표 별표 길치라도 괜찮아 별표 별표로 돌아온다는 소식은 가요계뿐만 아니라 방송계 전체를 들썩이게 만들었다. 특히 제작 발표회에서 터져나온 유재석급이라는 극찬은 그의 예능 잠재력에 대한 기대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렸다. 5개 국어 브레인, 예능을 접수하라. 길치라도 괜찮아는 길론이 어두운 연예인들이 여행 크리에이터의 코스를 따라가는 좌충우돌 여행기를 담은 프로그램이다. 이 예측 불허의 여정에서 손태진은 별표 별표 5개 국어를 구사하는 언어 천재 별표 별표로서 맹활약할 예정이다. 미국 유학 시절 익힌 유창한 영어부터 이탈리아 성악 전공으로 다진 이탈리아어, 그리고 프랑스어, 중국어, 한국어까지 자유자재로 구사하는 그의 능력은 프로그램의 신선한 재미를 더할 것으로 보인다. 제작진에 따르면 첫 촬영에서 손태진은 현지에서 능숙하게 흥정하고 길을 묻는 등 언어 장벽을 허물며 멤버들과 스태프들을 놀라게 했다. 무대 위 손태진에서 예능인 손태진으로의 확장. 손태진의 예능 도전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다. 그는 이미 웹 예능 진리 외전을 통해 팬들과 소통하며 무대 위에서는 볼 수 없었던 유쾌하고 인간적인 매력을 발산해왔다. 팬들은 그의 이러한 모습에 열광하며 무대 위의 손태진도 좋지만 웃고 떠드는 모습이 더 좋다는 반응을 보였다. 길치라도 괜찮아에서 그는 길을 헤매다 즉석 버스킹을 펼치고 갑작스러운 비에도 노래로 상황을 즐기는 등 별표 별표 즉흥적인 예능감 별표 별표를 유감없이 발휘했다. 이는 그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넘어 어떤 상황에서도 유연하게 대처하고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줄 수 있는 진정한 엔터테이너임을 증명한다. 차세대 예능 황태자의 탄생을 예고하다. 현재 한국 예능계는 세대교체기를 맞고 있다. 국민 MC 유재석을 잇는 차세대 예능 주자에 대한 관심이 뜨거운 가운데 손태진은 그 질문에 대한 가장 유력한 해답으로 떠오르고 있다. 그의 뛰어난 언어 감각, 무대 경험에서 오는 여유, 그리고 재치 있는 순발력은 시청자들에게 신선한 예능형 뮤지션의 탄생을 알리고 있다.
벌써부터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제2의 유재석 등장, 노래도 잘하고 예능도 잘하네 과 같은 기대 섞인 반응이 쏟아지고 있다. 그의 출연 소식만으로도 방송 전부터 화제성 지수가 폭발적으로 상승한 것은 대중이 그의 새로운 도전에 얼마나 큰 기대를 걸고 있는지를 보여준다. 손태진의 길치라도 괜찮아는 그의 확장된 브랜드를 확인하는 무대가 될 것이다. 노래, 예능, 언어, 리더십, 인간미 등 그가 가진 모든 무기가 총동원될 이 프로그램은 그가 앞으로 대한민국 연예계에서 어떤 존재감을 보여줄지 가늠하게 하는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다. 손태진, 길치라도 괜찮아로 예능계 접수 나선다. 트로트와 클래식을 넘나들며 무대 장악자로 불리는 가수 손태진이 예능 프로그램 별표 별표 ENA 길치라도 괜찮아 별표 별표에 출연하며 새로운 도전에 나선다. 그의 이번 행보는 단순히 활동 영역을 넓히는 것을 넘어 언어 천재라는 새로운 매력과 따뜻한 인간미로 시청자들을 사로잡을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다. 브레인 테너의 5개 국어 능력. 손태진은 이미 팬들 사이에서 별표 별표 브레인 테너 별표 별표라는 별명으로 불린다. 그는 영어, 이탈리아어, 프랑스어, 중국어, 한국어까지 5개 국어를 구사하는 언어 능력자다. 길치라도 괜찮아 첫 촬영에서 그는 현지인과 능숙하게 대화하고 길을 묻는 등 언어 능력을 십분 발휘하며 제작진과 동료 출연자들을 놀라게 했다. 특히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즉석 버스킹을 펼치며 시민들과 소통하는 모습은 그의 뛰어난 예능감을 증명했다. 유재석을 잇는 차세대 예능 황태자. 방송 관계자들은 손태진을 별표 별표 제2의 유재석 별표 별표로 칭하며 그의 예능 포텐셜을 높게 평가하고 있다. 뛰어난 언어 감각, 무대 경험에서 오는 여유, 그리고 남다른 순발력까지 갖춘 그는 시청자들에게 신선한 예능형 뮤지션의 탄생을 알리고 있다. 그의 예능 진출 소식에 팬들은 열광적인 지지를 보내며 방송 전부터 높은 화제성을 기록하고 있다. 이는 팬덤이 단순히 소비자에 머물지 않고 아티스트의 새로운 도전을 적극적으로 응원하는 동반자로 진화했음을 보여준다. 길치라도 괜찮아 단순한 여행 예능을 넘어. 길치라도 괜찮아는 손태진에게 단순한 여행 예능이 아닌 그의 다양한 매력을 보여줄 수 있는 중요한 무대가 될 것이다. 노래, 예능, 언어, 리더십, 인간미 등 그가 가진 모든 무기를 총동원하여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것으로 기대된다. 이 프로그램은 손태진의 브랜드 가치를 한 단계 더 끌어올리고 그가 유재석을 잇는 차세대 국민 MC로 성장할 가능성을 보여줄 것이다. 손태진, 5개 국어 즉흥 연주로 무대를 장악하다.
제작진이 유재석과 견줄 만하다고 극찬하며 그의 천재성을 인정했다. 음악 무대 너머 예능계 접수 나선 손태진. JTBC 팬텀싱어 시즌 1분 우승을 시작으로 최근 MBN 불타는 트롯맨에서 클래식 전공자 최초로 우승을 차지하며 트로트계의 새로운 바람을 몰고 온 손태진이 이번에는 예능계 접수에 나선다. 오는 10월 18일 첫 방송되는 ENA 새 예능 길치라도 괜찮아 출연 소식이 전해지면서 대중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브레인 테너의 예측 불어 여행기. 길치라도 괜찮아는 길 찾기에 서툰 연예인들이 유명 여행 크리에이터의 코스를 따라가며 벌이는 리얼 버라이어티 프로그램이다. 손태진은 여기서 영어, 이탈리아어, 프랑스어, 중국어, 한국어까지 5개 국어에 능통한 언어 천재로서의 면모를 유감없이 발휘할 예정이다. 제작진에 따르면 첫 촬영 당시 손태진은 미로 같은 골목길에서 이탈리아어로 길을 묻고 현지 상인과 프랑스어로 흥정을 하는 등 뛰어난 언어 능력을 선보여 출연진과 스태프를 놀라게 했다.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도 유창하게 외국어를 구사하는 그의 모습에 현장에서는 손태진 덕분에 우리 팀은 너무 괜찮았다 하는 찬사가 쏟아졌다는 후문이다. 유재석급 극찬, 예능 천재 가능성 입증. 김현우 PD는 제작 발표회에서 음악 무대에서는 워낙 진지하고 카리스마가 넘치는 이미지라 예능에서의 활약이 궁금했다며 그런데 카메라가 돌아가자마자 5개 국어로 능숙하게 상황을 해결하고 멤버들을 웃게 만드는 순발력에 정말 깜짝 놀랐다. 이건 유재석급이라고 생각했다고 극찬했다. 방송 전부터 유재석급이라는 최고의 찬사를 받은 것은 손태진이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예능인으로서도 충분한 자질을 갖추고 있음을 보여준다. 실제로 그는 촬영 중 갑작스러운 폭우에도 당황하지 않고 즉석에서 멤버들과 함께 Singing in the Rain, Singing in the Rain을 열창하며 현장의 분위기를 반전시켰다. 이처럼 예측 불가능한 상황에서 빛나는 그의 재능은 길치라도 괜찮아의 핵심 재미 요소가 될 것으로 보인다. 팬덤 파워와 대중성을 모두 잡다. 손태진의 예능 진출은 그의 대중적 인지도를 한 단계 더 끌어올릴 강력한 기회로 평가된다. 그는 이미 불타는 트롯맨 종영 이후에도 단독 팬미팅 티켓을 매진시키고 듀엣곡 이제 내가 지킬게요를 음원 차트 상위권에 올리며 막강한 티켓 파워와 음원 파워를 과시했다. 그의 길치라도 괜찮아 출연 확정 이후 온라인 화제성 지수는 전주 대비 176% 상승하며 전체 예능 출연자 화제성 15위에 올랐다.
팬덤은 첫 방송 시청률 5% 달성 시 특별 영상 편집본을 공개하겠다는 공약까지 내걸며 그의 새로운 도전을 열렬히 응원하고 있다. 뛰어난 언어 감각과 음악적 재능, 그리고 따뜻한 인간미까지 갖춘 손태진. 그는 유재석, 강호동 같은 기존 예능 거장들의 뒤를 잇는 새로운 세대의 예능 아이콘으로 떠오를 잠재력을 보여주고 있다. 손태진의 웃음과 재치가 시청자들의 주말 저녁을 어떻게 바꿀지 오는 10월 18일 첫 방송이 그 해답을 제시할 것이다. 제공해주신 글의 내용을 바탕으로 손태진의 ENA 길치라도 괜찮아 출연에 대한 기사를 확장하여 작성하겠습니다. 손태진, 예능 황태자로의 화려한 변신, 지성과 감성, 그리고 웃음으로 무장하다. 무대 위에서 압도적인 카리스마를 뿜어내던 테너 손태진이 예능계의 새로운 황태자로 떠오르고 있다. JTBC 팬텀싱어, MBN 불타는 트롯맨에서 연이어 우승을 차지하며 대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던 그가 ENA의 새로운 리얼 버라이어티 별표 별표 길치라도 괜찮아 별표 별표로 돌아온다는 소식은 가요계뿐만 아니라 방송계 전체를 들썩이게 만들었다. 특히 제작 발표회에서 터져나온 유재석급이라는 극찬은 그의 예능 잠재력에 대한 기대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렸다. 5개 국어 브레인, 예능을 접수하라. 길치라도 괜찮아는 길론이 어두운 연예인들이 여행 크리에이터의 코스를 따라가는 좌충우돌 여행기를 담은 프로그램이다. 이 예측 불허의 여정에서 손태진은 별표 별표 5개 국어를 구사하는 언어 천재 별표 별표로서 맹활약할 예정이다. 미국 유학 시절 익힌 유창한 영어부터 이탈리아 성악 전공으로 다진 이탈리아어, 그리고 프랑스어, 중국어, 한국어까지 자유자재로 구사하는 그의 능력은 프로그램의 신선한 재미를 더할 것으로 보인다. 제작진에 따르면 첫 촬영에서 손태진은 현지에서 능숙하게 흥정하고 길을 묻는 등 언어 장벽을 허물며 멤버들과 스태프들을 놀라게 했다. 무대 위 손태진에서 예능인 손태진으로의 확장. 손태진의 예능 도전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다. 그는 이미 웹 예능 진리 외전을 통해 팬들과 소통하며 무대 위에서는 볼 수 없었던 유쾌하고 인간적인 매력을 발산해왔다. 팬들은 그의 이러한 모습에 열광하며 무대 위의 손태진도 좋지만 웃고 떠드는 모습이 더 좋다는 반응을 보였다. 길치라도 괜찮아에서 그는 길을 헤매다 즉석 버스킹을 펼치고 갑작스러운 비에도 노래로 상황을 즐기는 등 별표 별표 즉흥적인 예능감 별표 별표를 유감없이 발휘했다. 이는 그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넘어 어떤 상황에서도 유연하게 대처하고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줄 수 있는 진정한 엔터테이너임을 증명한다. 차세대 예능 황태자의 탄생을 예고하다. 현재 한국 예능계는 세대교체기를 맞고 있다.
국민 MC 유재석을 잇는 차세대 예능 주자에 대한 관심이 뜨거운 가운데 손태진은 그 질문에 대한 가장 유력한 해답으로 떠오르고 있다. 그의 뛰어난 언어 감각, 무대 경험에서 오는 여유, 그리고 재치 있는 순발력은 시청자들에게 신선한 예능형 뮤지션의 탄생을 알리고 있다. 벌써부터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제2의 유재석 등장, 노래도 잘하고 예능도 잘하네 과 같은 기대 섞인 반응이 쏟아지고 있다. 그의 출연 소식만으로도 방송 전부터 화제성 지수가 폭발적으로 상승한 것은 대중이 그의 새로운 도전에 얼마나 큰 기대를 걸고 있는지를 보여준다. 손태진의 길치라도 괜찮아는 그의 확장된 브랜드를 확인하는 무대가 될 것이다. 노래, 예능, 언어, 리더십, 인간미 등 그가 가진 모든 무기가 총동원될 이 프로그램은 그가 앞으로 대한민국 연예계에서 어떤 존재감을 보여줄지 가늠하게 하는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다. 손태진, 길치라도 괜찮아로 예능계 접수 나선다. 트로트와 클래식을 넘나들며 무대 장악자로 불리는 가수 손태진이 예능 프로그램 별표 별표 ENI 길치라도 괜찮아 별표 별표에 출연하며 새로운 도전에 나선다. 그의 이번 행보는 단순히 활동 영역을 넓히는 것을 넘어 언어 천재라는 새로운 매력과 따뜻한 인간미로 시청자들을 사로잡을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다. 브레인 테너의 5개 국어 능력. 손태진은 이미 팬들 사이에서 별표 별표 브레인 테너 별표 별표라는 별명으로 불린다. 그는 영어, 이탈리아어, 프랑스어, 중국어, 한국어까지 5개 국어를 구사하는 언어 능력자다. 길치라도 괜찮아 첫 촬영에서 그는 현지인과 능숙하게 대화하고 길을 묻는 등 언어 능력을 십분 발휘하며 제작진과 동료 출연자들을 놀라게 했다. 특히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즉석 버스킹을 펼치며 시민들과 소통하는 모습은 그의 뛰어난 예능감을 증명했다. 유재석을 잇는 차세대 예능 황태자. 방송 관계자들은 손태진을 별표 별표 제2의 유재석 별표 별표로 칭하며 그의 예능 포텐셜을 높게 평가하고 있다. 뛰어난 언어 감각, 무대 경험에서 오는 여유, 그리고 남다른 순발력까지 갖춘 그는 시청자들에게 신선한 예능형 뮤지션의 탄생을 알리고 있다. 그의 예능 진출 소식에 팬들은 열광적인 지지를 보내며 방송 전부터 높은 화제성을 기록하고 있다. 이는 팬덤이 단순히 소비자에 머물지 않고 아티스트의 새로운 도전을 적극적으로 응원하는 동반자로 진화했음을 보여준다. 길치라도 괜찮아 단순한 여행 예능을 넘어 길치라도 괜찮아는 손태진에게 단순한 여행 예능이 아닌 그의 다양한 매력을 보여줄 수 있는 중요한 무대가 될 것이다. 노래, 예능, 언어, 리더십, 인간미 등 그가 가진 모든 무기를 총동원하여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것으로 기대된다.
이 프로그램은 손태진의 브랜드 가치를 한 단계 더 끌어올리고 그가 유재석을 잇는 차세대 국민 MC로 성장할 가능성을 보여줄 것이다.